최근 온라인 중고거래 사기 증가로 피해자가 속출하며 플랫폼의 관리 책임 논란이 확산 중입니다. 요즘 중고거래 자주 이용하시죠? 좋은 물건을 저렴하게 살 수 있어 인기가 높지만 최근 중고거래 사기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물건을 보내거나 돈만 받고 잠적하는 경우가 많아졌는데요. 특히 피해를 입은 소비자들이 블로그나 커뮤니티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플랫폼에서는 개인 간 거래 문제라 개입하기 어렵다는 입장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피해가 급증하자 소비자들은 플랫폼 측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며 실망과 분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용자 보호를 위한 최소한의 조치조차 하지 않는 플랫폼의 무책임한 모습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거래 방식 개선과 적절한 피해 보상 방안 마련 등 보다 책임감 있는 플랫폼의 자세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고거래할 때 너무 저렴하거나 급하게 판매를 유도한다면 다시 한번 신중히 확인하시고 안전결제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이용해 피해를 예방하는 게 좋겠습니다. 즐거운 거래, 안전해야 더 기분 좋겠죠? 여러분 모두 거래 전에 꼭 한번 더 확인하고 안전 거래하세요.